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무엇이냐면 바로 무서운 공포 게임입니다. 딱 봐도 엄청 무서워 보이죠?
<laughs> 개 무서운데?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두둔.
Like wow.
개 무섭게 생겼다 근데.
너 왜 쫓아오냐? 니가 더 제일 무섭다, 야.
그니까.
오, 깜짝이야, 뭐야? 뭐야, 죽었어, 감자돌이.
감자돌이 뭐야, 죽었어.
니가 있어? 감자돌이 죽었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뭐지? 개뚫려 이런 데 가면 안 되겠지?
그러겠지? 약간 수상해 보이는 곳은.
맞아, 수상 보이는 어저기 불 켜져 있다. 원래 여러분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인간은 공포를 느낄 때 본능적으로 빛을 향해 간다고.
뭐 집인데?
집입니다, 일단은. 오지마.
차가 있고.
오, 야야야야, 깜짝이야.
어이씨, 왜 얘가 가장 무서워.
<laughs> 이제. 이건 뭐지?
공구사장 상자 같은데?
소리가 방금 너무 귀여운데?
그니까.
자, excuse me. 오, 불 켜졌다.
떴. 오.
사랑은 열린 문. 오, 피자국?
오.
허?
아! 아, 깜짝아!
빨간.
아, 씨, 너무 무서워. 아, 너 뭐해? 뭐냐고, 너!
저 빨간색인데? 아니?
뭐야?
Oh my god!
감자돌이 왜 이래?
감자돌이! 우리의 감자돌이가 죽었잖아! 이럴 수가. 불인 것 같은데, 불?
어.
뭔가 있습니다. 일단은 뭔가 있어요. 걔는, 뭐 있다. 뭐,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이게 뭔지 알겠다. 배터리네, 약간 좀.
그러네. 배터리 같은 거네. 저기도 일단 불이 불어요. 그쵸?
네.
자, 일단 여기 집이 있습니다. 처음 와보는 곳인데?
뭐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어?
처음인데? 어?
왜 죽었어요?
아, 이거 슬렌더맨 같은 거 아닐까?
그런가?
이 빨간색 뭐지? 딱 봐도 개수상 인정?
자동차 같은데?
아, 내가 여기서 사고 났나 보다.
그러니까.
아니, 뭐 무슨 공포게임 특징은 다 사고가 나? 처음에? 사랑은 열린 뭐, 여기 아까 거기잖아. 또 여기 제가 알기로는 그거 있어요. 배터리 하나 있거든요. 여기 거기에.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오케이, 배터리 하나 줍고. 아, 퓨즈 3개를 찾아서 집 밖에 박스 찾아서 전화기 고치면 된다고? 오케이. 아, 맞아. 여기 감자맨 지금 윙크하고 있는데?
<laughs> 뭐야?
아, 야, 맞아. 여기도 하나 있다.
오케이.
아까 생각해보니까 그 집 안에는 없었잖아. 근데 누가 나를 죽이냐 이거야.
그러니까.
너야? 진짜 범인 너야? 뭐야, 너 왜 모른 척해? 야, 임마. 왜 갑자기 여기 쳐다봐?
어허.
오, 아이씨, 얘가 제일 무서워.
아이씨!
<laughs> 아, 저 아까 내가 저기서 죽었어, 내가.
<laughs>
여기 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데, 그치? 아, 어떡하지? 들어가 볼까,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보자.
오, 이거 들어왔어.
개 무섭네.
아무것도 없는데? 힝, 무서워. 아니, 안 무서워.
<laughs>
아, 니가 제일 무서워, 개 아저씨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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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laughs> 뭐야?
프랑켄슈타인 뭐야?
뭐야, 귀엽잖아!
프랑켄슈타인 뭐야? 개빨로!
야, 개야, 좀 뒤에 좀 와봐봐! 야, 니가 어떻게 좀 해봐, 개야!
야야야야야야!
야, 개야, 어떻게 좀 해봐!
야!
아! 아!
끝나?
끝났나?
끝났나? 어, 끝났다, 끝났다.
오우씨. 야, 너 이 자식아!
이게 없어!
가서 물어야지, 임마! 니가 가서 물어야지.
아,
왜 안 물어?
우리 죽인 범인은 프랑켄슈타인이었구나.
프랑켄슈타인이었구나. 내가 저렇게 저거에 겁을 먹은 거야?
그러니까.
아, 개빡치네, 갑자기.
아, 나.
강아지는 왜 있는 거야 도대체? 나 이해가 안 가네. 아, 저게 제일 무서워.
<laughs> 그러니까.
이 개가 제일 무서워. 난 이 개가 제일 무서워. 이 개가. 다른 건 별로 안 무섭거든?
맞아.
근데 이 개가 제일 무서워. 어디 있지?
아이, 깜짝아.
오, 깜짝이야. 여기 숨어있냐 왜 얘는? 아, 난 얘 때문에 놀랐어. 걔 때문에.
<laughs> 아, 아이고, 잡혔다.
아, 잡혔다. 아이고, 잡혔다. 네, 공포게임, 놀랍게도 공포게임입니다. 아동용 공포게임. 그렇지, 딱 그 느낌이야. 이 게임을 설명하자면 아동용 공포게임입니다.
어,
세계 최초 아닙니까? 아동용 공포게임은? 개가 있는 이유가 있네. 아동용 공포게임인데 생각보다 제작자가 만들고 나니까 안 무서운 거야.
맞아.
그래서 개를 넣은 거야.
<laughs>
아, 퓨즈 하나 있다, 여기. 퓨즈 하나. 여기 아까 하나, 하나 있다, 하나 있다. 이제 이러면 애들이 좀 쫓아오더라고. 근데 나머지 하나가 어딨지? 바로 뒤에 있어? 짜증나게. 나 좀 가봐. 좀 찾아야 되니까 귀찮게 하지 말고. 어? 아, 좀 가라고 이 자식아. 어? 형 지금 퓨즈 찾고 있잖아. 좀 이따 놀아줄게. 아, 형 나랑 놀아줘. 어, 형 저거 뭐야? 나 저거 가져도 돼? 어, 형 저 피규어 뭐야? 나 가져도 돼? 형 저 오버워치 캐릭터 뭐야? 나 저거 줘. 에, 재원아, 째찌야에게 동생한테 하나도 못 주니 그냥 하나 주렴. 어, 갔네? 결국 혼자 갔네. 이런.
이제 또 부러지지.
형 실수로 부러뜨려서 미안해. 예, 너는 사촌 동생이 귀여운 실수를 한 건데 그거 가지고 뭐라 하는 거니? 아, 근데 여기 뭐지? 여기 새로운 곳인데?
논밭인가? 약간 밀?
근데 이런 데서 뭐 찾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새로운 곳이니까 여기 근처에 집 있지 않을까? 근데 그니까.
한번 찾아볼게. 여기 아까 그거다.
응.
일단 이거 한 개 더 찾고 와야 되죠. 저거는 한 개 더.
온다.
형! 아, 나 진짜! 형, 나 이번 덮어야 된단 말이야, 형! 아, 진짜 나 덮어야 된다고 비키라고! <laughs> 뭐야, 여기 감자들이. 야, 이거 네가 했지?
예.
형! 내가 그냥 장난을 한 건데 죽었다고, 형!
<laughs> 장난이야?
그러면 안 된다.
<laughs>
그래서 오른쪽으로 갈까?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가야 되지? 아, 근데 퓨즈가 없는데 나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 아까 그 논밭이잖아. 논밭도 뒤져봐야 되나? 뒤질 게 없다니까 여기는. 그치, 여기 아무것도 안 보여 어차피.
뭐 있는데?
찾았다. 찾았어.
찾았어.
있네. 아, 내 말 맞지?
네.
이런 데 있다니까.
저기요. 어, 됐다.
전화하러 가야 된다고? 아까 그 집에? 그 집에서 걔 나타나면 어떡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쉽게 깬다고? 뭔가 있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과연 어떤 반전이 우리를 무섭게 할 것인가?
오, 연락했어. Hello?
Hello? Fred, the Chris had returned and he what the fuck? <laughs>
<laughs> 개 빠른데?
2분 동안 살아남으라고요?
아하.
아하. 아, 형! 형! 나 진짜 그 팽이 좀 달라고! 팽이 사달라고! 아, 형! 나 던전앤파이터 해야 된다고!
아!
형! 나 메이플 해야 된다고! 형! 알집 깔았는데 실수로 백신이 깔렸어. 미안해, 형!
아! 그만해!
<laughs> 엄마! 삼촌이 나 이거 했어! 아, 나는 나 어른이 돼가서, 그 애한테 해주는 게 그게 아까워! 나 반갑다. 넌 이런 애한테 당한 거니? 정말 네가 멍청한 거다, 친구 보니까. 왜 이렇게 느려? <laughs> 좀 기다려주자.
<laughs>
그래도 긴박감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오케이, 같이 하자. 지금 들어왔는데 뭔 게임이에요? 아, 이거는 사촌동생 피하기 게임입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사촌동생 피해서 멀리 멀리 이제 도망가는 게임입니다. 쟤한테 잡히면 이제 수학도둑이랑 콩맥 메이플스토리 1권부터 20권, 나루토 1권부터 10권까지, 그리고 컴퓨터 사용권, 그리고 컴퓨터 백신도 깔리게 되고, 별에 쓸데없는 모든 게 다 깔리기 때문에 피해야 되는 무서운 존재예요. 아시겠죠?
그렇습니다.
자, 저거는 이제 작은 동생 이제 뺏겨가지고 저렇게 된 거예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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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드디어 탈출!
예! 아, 정말 무서웠어. <laughs> 뭐야, 프랭크 뭐야. 개귀엽네.
You escaped.
탈출했다.
탈출. 결론 걔가 가장 무서웠던 걸로.
결국 얘가 제일 무서웠다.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정말 무섭고 공포스럽고 정말 하는 내내 오줌을 지릴 뻔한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신 전국에 계신 사촌 동생들 잘 보고 있나요? 저도 옛날 그 생각이 나네요. 제가 롤 승급전이었는데 그 제 사촌 동생이 제가 롤 승급전을 시작했는데 그 조카가 나와! 나 토이랜드 해야 돼! 하면서 뺏겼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 골드 승급전이었는데 못했던 게 정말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녕!